마이크 체크.
내가 볼 때 형은 어떻게 해도 이걸 맞출 수 없었어. 애교 369 게임.
라비 오늘 라비는 참 어릿속에.
네, 애교 369인데 369가 나올 때마다 이제 박수를 치는 게 아니라 369가 나오면 애교를 보여주시면 됩니다. 근데 그 애교가 멤버들이나 별빛분들의 판단에 의해 애교답지 않다 싶으면 바로 벌칙이고요. 걸린 멤버는 별빛서 이제 저 뒷자리에 가가지고 꽃받침 포즈로 한 1분간 얼음 상태를 하면 됩니다. 자, 준비하도록 시작하겠습니다. 3, 6, 9, 저부터 오른쪽으로 갈게요. 바보요. 아니, 왜?
이라고 한 것 같은데?
아니, 이를 왜 외쳐? 아니, 소복 때리는 거 아니에요. 소복 때리는 거 아니에요. 아니야, 진정하세요, 여러분. 아니, 진정하세요. 아니, 진정하세요. 진정하세요. 아니, 진정하세요. 아니, 부산까지 와서 왜 그래요? 뭐요? 누가 나 때렸는디?
레오. 아니, 3, 6, 9에 애교를 하는 거 아니었어? 그래서 이! 라고 애교하는 거야.
진짜 난장판이다.
알았어, 그럼 한 번만 넘어가 줄게.
그래, 한번 넘어가자.
자, 여러분, 숫자를 연상시키는 애교는 안 돼요.
오케이, 오케이.
알겠죠?
숫자 연상되지 않으면 되지.
예.
오케이, 저기부터.
다시 합니다. 3, 6, 9, 3, 6, 9, 3, 6, 9, 3, 6, 9, 1. 4, 7, 8, 12, 4, 15. 아니, 때리는 거 아니라니까! 아니, 여러분, 아니, 비켜봐요. 때리는 거 아니라니까.
아, 때리는 게 아니야.
벌칙이 때리는 게 아니요. 미안.
끄라고.
늦게 지켜줘서 미안해요.
큐.
끼우면 안 돼요.
아, 일본어라고요?
구죠.
큐.
아, 여러분, 아니, 저기 때리는 게 아니라니까. 그래, 때려. 형, 뒤로 가서 벌칙 받아요. 저 뒤로 가서 꽃받침해요.